마침내 그리고 기다리다 힐스테이트 용인역삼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. 퍼스트 문화복합 행정타운과 역삼개발지구의 미래가치 원미리 역북 1, 2공원 도보 1분 초공세권 초*고교 신설 예정 도보 약 1분 초학세권 1km 도보 7분 시청 용인대역 역세권 교통, 문화, 쇼핑, 의료 모두 올인 1km 원스톱 GTX-A 구성역 수서 15분 서용인 IC 쾌속 교통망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직주 근접 넘버원 시세보다 약 2억 저렴한 합리적 분양가 대한민국 넘버원 현대 힐스테이트 브랜드 파워 놀라움을 담아내다 global and amazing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.